게임을 시작하자 플라위가 나타나 아무도 죽이지 말라고 합니다.
그로부터 세 시간 후.
그렇게 모두와 친구가 되며 아스고어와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모두가 플레이어를 지켜주러 옵니다.
하지만 플라위가 모두의 영혼을 흡수하고 신이 됩니다.
그리고 플라위는 자신의 본 모습인 아스리엘로 돌아갑니다. 플레이어는 죽어도 의지를 다스리며 버텨냈습니다.
그러자 아스리엘은 더욱 폭주하게 됩니다.
하지만 플레이어는 세이브와 로드를 이용하여 친구들을 구해냅니다.
아스리엘은 최후의 일격을 날립니다. 하지만 플레이어는 의지를 다스리며 버텨냅니다.
마지막으로 아스리엘과도 친구가 되고 아스리엘은 결계를 부숴줍니다.
그리고 모두 지하에서 탈출하며 게임은 막을 내립니다.